2023년을 전망하시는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경제적으로나 또 사회적으로나 또 기독교적인 입장에서도 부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 성도들은 어떤 삶의 태도를 취하는 것이 옳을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려울 때에는 기본으로 돌아가라. 운동선수들이 정말로 운동이 되지 않고 성적이 나지 아니하면은 기본으로 돌아가라. 그런 말들을 참 많이 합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자, 우리 시대에 꼭 필요 적절한 권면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 어때야 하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만 우리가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제일 첫 번째 경주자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은 우리 성도들을 운동 경기에 참여하는 경주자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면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경주자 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면은 경주자의 1차적인 관심은 경주에 방해되는 것들을 다 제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승리에 방해되는 것이 있으면은 다 벗어버립니다. 어떻게 하시든지 몸을 가볍게 하고 바람의 저항을 적게 받아서 좋은 기록을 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경주를 하는 사람들도 이와 같아야 된다. 이 신앙의 경주에 방해되는 것들은 정리해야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욕심이 강하고 세상에 대하여 집착하게 되면은 믿음의 경주를 하기에 부적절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단순화시킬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이 신앙생활에 방해가 되는 죄악의 습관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지 못하게 하는 죄악의 습관들을 벗어버려야 돼요. 이 죄악의 습관이 우리의 발목을 잡을 때가 많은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꼭 믿음의 경주에 필요한 것이 인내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서 인내하는 마음이 없으면 결코 신앙생활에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조급함이 우리의 믿음의 엄청난 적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성도들은 경주자 의식, 내가 영적으로 운동선수와 같다, 이 경주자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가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두 번째는 오직 예수님을 목표로 해야 된다. 우리가 예수님을 목표로 삼는 것은 예수님이 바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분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출발점도 예수님이요, 마지막도 예수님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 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온전해진 것입니다. 1500명이 모인 어떤 모임에서 목사님이 청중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기독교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자 맨 앞줄에 앉은 한 청년이 손을 들더니만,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위선자 같습니다. 그렇게 답합니다. 또 한 사람이 일어나서 목사들은 그 맡은 일에 책임을 다하지 않고 마치 개인의 욕심을 채우는 자 같습니다 하고 또 목사를 비판합니다. 또 뒷문에 앉은 한 중년 남자가 말합니다. 교회 안에 좋은 사람만 있는 줄 알았는데 더 악한 사람이 교회에 많대요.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두 28가지의 반론을 쏟아냈는데 이 말씀을 다 듣고 난 이후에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말씀하신 것이 맞습니다. 교회 안에 위선자도 있고 목사 중에서 엉터리도 많고 또 교인들 중에서 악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여러분들의 말을 들어보니까 한 가지 느낀 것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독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라 그렇게 말씀했는데 이 많은 청중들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교회 안에서 정말로 발견되어져야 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람을 보러 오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무슨 옷을 입었는지, 어떤 사람이 사회에서 어떤 직책을 맡고 어떤 학교를 나왔는지, 수입이 얼마나 되는지, 이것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에 나오는 진짜 목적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분이어야 합니다. 이런 답을 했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우리의 관심은 예수 그리스도. 내가 어떻게 하면은 그분의 삶을 살아가고 내가 어떻게 하면은 그분을 닮을 수가 있을 것인가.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겠지. 우리 예수님을 믿고 교회 생활을 하면은 오직 우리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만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온전하게 한다는 말은 완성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으로 돌아가시면서 하신 유명한 헬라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한국말로 어떻게 번역되었습니까? 다 이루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돌아가시면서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답니다. 헬라어로 테텔레스타이라는 단어입니다. 구원을 완성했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고, 뭐 단순하게 구원만 완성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을 온전하게 만드셨다라는 그런 의미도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은 예수님의 빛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고 우리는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오직 예수에게 집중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십자가를 참으사 영광을 얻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라, 그렇게 말씀하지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십자가를 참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고통입니다. 십자가는 수치입니다. 부끄러움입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참고 또 참았습니다. 왜 참았습니까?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참고 또 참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을 방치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당하신 수치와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훨씬 더 영광스럽게 만드셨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십자가를 참으사 영광을 얻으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라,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위에 사는 동안에 때로는 예수님 때문에 조롱을 당할 수가 있고 비난을 받을 수도 있고 수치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참으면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이 우리에게 보장된다는 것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마음 가운데 꼭 기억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나는 믿음의 경주자이다. 나는 예수님만을 목표로 해서 달리는 믿음의 경주자이기 때문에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올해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